00번은 태평양의 한국 시리즈를 이끌며 인천의 자존심로 불린 김경기입니다. 0번은 인천에서만 21시즌을 뛰며 SK의 4번의 우승과 SSG의 우승을 이끈 김강민입니다. 1번은 14시즌 동안 타이거즈에서 활약한 타이거즈 최고의 좌타자 장스나 장성호입니다.
2번은 오랫동안 NPB에서 활약하고 유일무이한 4할을 기록한 백인천입니다.
3번은 통산 타율 3할과 2번의 기아 우승을 이끈 작은 거인 김선빈입니다. 4번은 삼성에서 4년 동안 정상급 선발로 활약한 데이비드 뷰캐넌입니다. 5번은 좋은 생산력으로 3번의 골든글러브를 차지한 구자욱입니다. 6번은 LG의 신바람 야구와 우승을 이끈 LG 최고의 유격수 류지현입니다. 7번은 단일 시즌 가장 높은 WAR을 기록한 타이거즈 최고의 타자 바람의 아들 이종범입니다. 8번은 SK 왕조를 이끌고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최고의 이루수 악마 정근우입니다. 9번은 잠실에서 30-30을 기록하고 NPB에서 활약한 LG 최고의 좌타자 라뱅 이병규입니다. 10번은 타격 7관왕을 차지하고 NPB와 MLB에서 활약한 롯데 최고의 타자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입니다. 11번은 한국 시리즈 4승을 기록해 롯데의 우승을 이끈 롯데 최고의 투수 최동원입니다. 12번은 단일 시즌 용병 최다 홈런과 이루수 최다 홈런을 기록한 삼성 최고의 용병 타자 야마이코 나바로입니다. 13번은 삼성왕조 시절 주축 선발로 활약한 원쓰리 장원삼입니다. 14번은 SK와 SSG의 우승을 이끌고 통산 최다 홈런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최고의 3루수 마그넷정 최정입니다. 15번은 한화의 마지막 우승을 이끌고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이글스 최고의 수호신 대성불패 구대성입니다. 16번은 유격수 최초 40홈런을 기록하고 MLB에서 활약한 최고의 유격수 킹칸 강정호입니다. 17번은 MLB 4할 출루율을 기록한 최고의 타자 추추트레인 추신수입니다. 18번은 말도 안 되는 성적으로 해태왕조를 이끈 타이거즈 최고의 투수 무등산 폭격기 선동열입니다. 19번은 유일무이한 10년 연속 10승을 기록한 타이거즈 최고의 언더핸드 투수 이강철입니다. 20번은 타이거즈 우승과 투수 4관왕을 달성하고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윤석민입니다. 21번은 삼성 왕조를 이끌고 NPB와 MLB에서 활약하며 아시아 최다 세이브 기록을 보유하고 있는 최고의 수호신 돌부처 오승환입니다. 22번은 KBO 최초의 안타, 타점, 홈런을 기록한 삼성 최고의 포수 헐크 이만수입니다. 23번은 삼성 왕조 시절 선발과 불펜 가리지 않고 주축 좌투수로 활약한 차우찬입니다. 24번은 KT에서 5년 동안 뛰며 좋은 생산력을 보여준 KT 최고의 용병 타자 멜 로하스 주니어입니다. 25번은 9개의 골든글러브를 받으며 두산왕조와 NC의 우승을 이끈 베어스 최고의 포수 양의지입니다. 26번은 단일 시즌 포수 최다 홈런과 현대와 SK 왕조를 이끈 최고의 포수 박경완입니다. 27번은 통산 337홈런을 기록하며 SK와 NC에서 활약한 이호준입니다. 28번은 롯데의 황금기와 두산 왕조 시절 주축 좌투수로 활약한 장원준입니다. 29번은 SK 왕조를 이끌고 MLB에서 활약한 인천 최고의 투수 김광현입니다. 30번은 현대 왕조 시절 주축 선발 투수로 활약한 김수경입니다. 31번은 롯데 황금기 시절 주축 외야수로 활약하고 통산 최다 안타를 기록한 손아섭입니다.
32번은 단일 시즌 외야수 최다 홈런을 기록하고 현대와 삼성에서 활약한 헤라클레스 심정수입니다. 33번은 최초의 2500안타와 7년 연속 150안타를 기록한 박용택입니다. 34번은 좋은 생산력으로 삼성왕조와 기아의 우승을 이끌고 통산 최다 타점을 기록한 최형우입니다. 35번은 최초의 40홈런 시즌과 유일한 유격수 홈런왕을 기록한 이글스 최고의 홈런 타자 장종훈입니다. 36번은 단일 시즌 최다 홈런과 한국인 최다 홈런을 기록하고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최고의 홈런 타자 이승엽입니다. 37번은 엄청난 뱀직구로 NPB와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최고의 사이드 암투수 임창용입니다. 38번은 두산에선 선발 SSG에선 불펜으로 활약한 노경은입니다. 39번은 엄청난 스피드로 두산의 황금기 시절 주축 외야수로 활약한 이종욱입니다. 40번은 한국에서만 8시즌을 활약하며 100승 1000탈 3진을 기록하며 두산의 황금기를 이끈 최고의 용병투수 더스틴 니퍼트입니다. 41번은 100승과 200세이브를 기록하며 LG의 우승을 이끈 LG 최고의 투수 노송 김용수입니다. 42번은 꾸준히 포수로 활약하며 NC와 기아의 우승을 이끈 김태군입니다. 43번은 롯데와 두산에 활약하며 두산의 우승을 이끈 조시 린드블럼입니다. 44번은 LG에서 주전 포수로 활약하고 골든글러브까지 차지한 조인성입니다. 45번은 삼성에서만 17시즌을 보내며 꾸준하게 불펜으로 활약한 권오준입니다. 46번은 롯데에서만 5시즌을 활약하며 롯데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끈 롯데 최고의 용병 투수 브룩스 레일리입니다. 47번은 7개의 골든글러브를 받으며 롯데의 황금기를 이끌고 삼성에서 활약한 롯데 최고의 포수 강민호입니다. 48번은 통산 134승을 기록하며 쌍방울과 SK에서 활약한 김원형입니다. 49번은 미친 팔각도로 애리조나의 월드시리즈 우승을 이끈 최고의 언더투수 김병현입니다. 50번은 엄청난 안타 생산 능력으로 두산과 LG의 우승을 이끈 두산 최고의 좌타자 김현수입니다. 51번은 통산 타율 1위로 5개의 골든글러브를 받은 히어로즈 최고의 좌타자 바람의 손자 이정후입니다. 52번은 엄청난 출루 능력과 장타력으로 NPB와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이글스 최고의 타자 김태균입니다. 53번은 4년 연속 도루왕과 505개의 도루를 기록한 이대형입니다. 54번은 10년 연속 170이닝과 통산 최다 삼진을 기록하며 기아의 우승을 이끈 타이거즈 최고의 좌투수, 배투수 양현종입니다. 55번은 통산 161승을 기록하며 한화의 우승을 이끈 이글스 최고의 우투수 정민철입니다. 56번은 훌륭한 포수 능력으로 삼성왕조를 이끈 이지영입니다. 57번은 통산 투수 최다 경기를 등판하며 SK 왕조를 이끌고 한화에서 활약한 SK 최고의 불펜 고무팔 정우람입니다. 58번은 4년 연속 도루왕을 차지하며 삼성에서 활약하고 LG의 우승을 이끈 박해민입니다. 59번은 두산에서 꾸준하게 활약하고 NPB까지 진출한 이혜천입니다. 60번은 KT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끌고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박영현입니다. 61번은 MLB에서 아시아 최다승을 기록하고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최고의 우투수 코리안 특급 박찬호입니다. 62번은 3번의 30-30으로 현대와 SK의 우승을 이끈 리틀쿠바 박재홍입니다. 63번은 삼성에서 좋은 생산력은 보여주며 골든글러브를 차지한 호세 피렐라입니다. 64번은 꾸준하게 현대에서 활약한 외야수 전근표입니다.
65번은 삼성왕조 시절 주축 외야수로 활약한 배영섭입니다. 66번은 꾸준하게 SK에서 활약한 투수 윤희상입니다. 67번은 롯데에서 좋은 마무리 투수로 활약한 김성배입니다. 68번은 훌륭한 성적으로 골든글러브를 차지하며 롯데의 우승을 이끈 염종석입니다. 69번은 LG와 기아에서 좌완 원포인트로 활약한 김대유입니다. 75번은 2년간 히어로즈에서 정상급 선발로 활약한 아리엘 후라도입니다. 91번은 롯데와 국제무대에서 활약한 외야수 윤동희입니다. 94번은 롯데에서 3년간 활약하며 롯데의 황금기를 이끈 용병 라이언 사도스키입니다. 95번은 훌륭한 홈런 생산 능력으로 롯데의 황금기를 이끈 용병 카림 가르시아입니다. 96번은 롯데에서 마무리로 활약한 용병 존 애킨스입니다. 97번은 롯데와 한화에서 선발로 활약한 용병 쉐인 뉴맨입니다. 98번은 롯데의 포스트 시즌 진출을 이끈 2루수 용병 앤디 번즈입니다. 99번은 한화와 MLB 그리고 국제무대에서 최고의 활약을 한 최고의 좌투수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입니다.